안녕하세요, 왕십리코난입니다. 반갑습니다. 콸콸콸. 북미 섭 정벌 일 일차에 피백 우승을 하는 사람이 있다? 어떤 대구를 띵했을지 궁금한데요. 바로 달려보겠습니다. 출발. 네. 지금 북미 섭 마스터 찍기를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시즌 오 점 오에는 이제 북미 랭커 도전과 북미의 새로운 덱 수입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마스터를 찍어놓으면 시즌 오 점 오가 나왔을 때 다이아 사부터 시작할 수 있죠. 큰 그림 그려봅니다. 여기서 자이라 리븐 나오고요. 자이라 팔고 리븐만 남겨줍니다. 우디르 붙여주고요. 레벨업 해주고 트런들까지 올려줍니다. 루난에 곡궁까지 넣어주고요. 자이라도 쓸 수 있었지만 그라가스의 리븐이면은 초반에 강하게 갈 수 있어서 자이라 팔았습니다. 일 승. 여기서 곡궁을 선택하고요. 여기서 트런들? 트런들 이성 괜찮죠? 여기는 삼구받자인데 템이 안 들어가 있네요. 바로 이겨줍니다. 삼 연승 가볍게 가주고요. 비에프 먹어줍니다. 에이디 캐리 위주로 갈 생각이고요. 칼리스타 이성 붙여줘서 바로 올려줍니다. 고연포를 만들어서 야스오나 잭스를 보기로 했어요. 이러면 초반에 우디르가 삼척후가 되면은 엄청나게 강합니다. 지금 삼척후가 아니긴 한데 상대가 사 렙이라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볍게 오 연승 가져가 줍니다. 우디르 리븐이 딜 잘 넣고 있죠. 니달리 떴죠? 척후병이면서 빛의 인도자 깔끔하죠? 비에프 하나 나오고요. 판테온도 나오네요. 이러면은 척후병 쪽으로 좀 기울고 있는 상황. 주검은 바로 넣으려다가 상대방이 사 렙이라서 안 넣어줬어요. 상황을 보다가 만들 것 같아요. 육 연승. 그림자 지팡이 먹어서 그림자 모렐로나 그림자 솔라리 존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드레이븐의 벨코즈를 같이 쓰고 있는 상황. 확실히 이게 배치고사를 보고 있는 중이고 북미다 보니까 새로운 덱들이 많이 보이네요. 네. 그라가스 이성 찍어주고요. 주검 만들어서 템포를 올리겠습니다. 여기서 미션 들어오죠? 전승 우승 시 오천 원. 아무리 잘 풀려도 전승 우승은 후반에 운이랑 매칭운까지 따라줘야 되는 거라 좀 어렵긴 해요. 라고 보험을 들어두고요. 우디르 주검 미쳤습니다. 든든한 우디르의 딜량. 조끼가 남네요. 이러면 그림자 솔라리 만들면 템포가 또 바로 올라가죠. 칠 레벨 찍고요. 좀 돌려봅니다. 연승을 이어가기 위한 판단. 약간 박박 긁는 거예요. 육척구병이 되면 제일 좋았지만 그렇게 되지 못했고요. 모데카이저 하나 넣어주고요. 드레이븐 페어 소라카 이성인데 안 살 것 같고요. 그림자 솔라리 넣어서 앞라인 든든하게 버텨주고요. 우디르가 프리딜하는 구도 만들어줍니다. 든든하고요. 여기는 칼리 삼성의 아트 삼성? 이런 분들 때문에 피백 우승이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괴생도 있고요. 괴생 나왔죠?
별거 없네요. 좋았습니다. 소라카를 포기하고 리신을 사야 될 것 같아요. 잭스 나왔죠? 이러면 육척구병 바로 올려줍니다. 이러면 이자를 좀 많이 볼 수가 있어서 굉장한 이득이고요. 그라가스는 조금만 더 쓰다가 파는 걸로 할게요. 여기는 피관리가 잘 됐음에도 불구하고 육 레벨 좀 올인을 쳤죠. 니코가 있어서 쓴 것 같은데 잘 안 풀린 상황이고요. 우디르가 정말 든든하죠. 딜량 사천으로 껑충. 지금 십 연승인데 연승을 끊기지 않으려면 팔 레벨 안 가는 판단 해야 될 것 같아요. 장갑이랑 곡궁 나왔네요. 칠 레벨 오십이 원 판테온 이성 붙여주고요. 계속 돌립니다. 칠 레벨 올인 칠 거예요. 잭스 페어, 리신 페어. 잭스 이성이죠. 이러면 우디르 갈아주면 되고요. 잭스 나오네요. 케넨이나 우디르가 나오, 나왔죠. 이러면 바로 갈아줍니다. 잭스가 피업템이 없지만 고연포가 있기 때문에 생존력이 좀 올라가고요. 또 연승 중이라 지금 템을 아끼는 거는 말도 안 되기 때문에 바로 넣어줍니다. 여기는 자이라 이성 세트 삼성이네요. 바루스가 너무 과분한 템을 갖고 있죠. 저게 자이라한테 들어갔다면 어땠을까? 엄청나게 크게 때립니다. 난리 났어요. 철갑의 괴생이네요. 상황을 봅니다. 철갑을 만들지 말지 정찰을 통해서 판단하는 모습. 뭐 녹턴도 있긴 있고요. 카직스 뭐죠? 세트도 있고. 그냥 철갑을 집어서 사용사보다는 삼철갑이나 사철갑까지 갈 것 같아요. 일단 렐까지 넣어서 삼철갑에 그림자 솔리 받는 든든한 모습 보여줍니다. 상대방 입장에서는 악몽이에요. 잭스가 무조건 프리드라는 구도 나오죠. 앞라인이 안 녹습니다. 엄청 크게 때리고요. 여기서 느낌이 왔죠? 피백 우승 투표 바로 엽니다. 가능 불가능 엽니다. 이게 이십 연승을 해도 마지막에 한 번 지면 실패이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이 좀 고민하는 모습이죠. 여기는 레리성의 클레드 이성. 클레드 reroll 되기는 좀 up을 했네요. 어떤 식으로 갈지 궁금하고요. 하지만 렐 바로 잡혔죠. 진압 당하면서 라위에 반각 당하면서 죽었죠. 음전자 다리우스 바로 먹어줍니다. 다리우스 바로 투입해야겠죠. 리신 니달리 찍으면서 바로 up하고 다리우스 올려줍니다. 이기면 또 연승이자를 받기 때문에 무조건 이득이에요. 무조건 이겨야 된다. 그 대신에 여긴 또 삼성 칼리스타 아트록스 만났고요. 아까 굉장히 약했거든요. 전혀 강해지지 못했네요. 또 크게 때려줍니다. 미안. 구봤자 가렌이 있네요. 칠 레벨에 드레이븐 아직까지 쓰고 계시고요. 다리우스 반각 오지게 들어갔고요. 이러면 잭스의 타임이죠. 엄청나게 세게 때립니다. 트런들 여섯 마리째. 이러면 구 레벨 가는 것보다 팔 레벨에서 돌려서 레리성, 다리이성 보면서 삼성자까지 보면 될 것 같아요. 티모가 나오죠. 사실 미션은 전승 우승이라 저거 사고 파는 게 맞는데 제가 베팅을 피백 우승으로 해가지고 그 베팅하신 분들이 혈압 오를까봐 사지 않았습니다. 사는 순간 바로 베팅 실패. 티모 자꾸 나오네요. 티모 사는 순간 바로 실패고요. 피백 우승 불가능에 투표하신 분들이 지금 안달이 났죠. 채팅창에 막 올라오는 모습. 티모 사라고 하는데 절대 안 삽니다. 현재 십오 연승 중이고요. 상대는 용사냥꾼에 아직 육 레벨이네요. 군단 트런들 서풍 뜨고요. 니달리 다이애나 스킬 못 썼고요. 바로 잡아주는 모습. 제가 상대방 만날 때마다 한 이십 딜씩 때리고 있는 것 같아요.
잭스, 티모 또 나오네요. 악동 안 가면 티모 계속 나오는 현실. 삼성 세트 떠주고요. 여긴 용족인데 피관리가 좀 안 됐고요. 바루스를 좀 고집하는 모습. 어, 잭스 죽었네요. 어, 지나 이거? 어림도 없다. 선생님, 심장 떨려 못 보겠어요. 유일하게 일 번 찍으셨죠? 가능해 찍으신 분 심장 떨리고 있고요. 삼성 칼리스타 또 만났죠? 삼성 아트 떠버리고요. 이러면 괴수가 뭘 해줘야 되는데 구인수 하나 들고 나오네요. 괴수 바로 잡아주면서 또 엄청나게 세게 때리고요. 그림자 솔라리가 제 앞으로 오네요. 이거 신이 내린 피백 우승 각인데 이거. 어? 트런들 판테온 삼성자까지 나와주면 끝납니다. 다리우스 페어. 사실 레리성까지만 보려고 하고 있는 건데 레리 절대 안 나오고 있는 상황. 판테온 나오고요. 겸사겸사 삼성자까지 보고 있는 거예요. 점점 강해지고 있어요. 투솔라리는 못 참지. 여기서 잭스를 왜 왔다 갔다 했을까요? 비에고 피하려고 그랬죠. 상대 비에고 없네요. 칠 레벨에 뭐 신드라 이런 거 삼성작을 보려고 하신 것 같은데 잘 안 뜬 상황이고요. 잭스가 프리딜하는 구도가 나왔죠. 그림자 솔라리가 두 개라 앞라인이 안 녹아요. 다리우스 떴죠? 여러분 구렙 갈 필요 없습니다. 구렙 가도 오 코 이상 안 나오고요. 팔 렙에서 나올 건 또 나옵니다. 원래 이때쯤에 한번 지거든요. 그래서 바닥까지 돌립니다. 이성작은 안 됐네요. 진짜 잘해야 돼요. 갑자기 질 수 있어요. 용사냥꾼 앞라인에 하이머딘 거 있고요. 저 다이애나가 이상하게 쓰면 큰일 나는데 다이애나 왼쪽으로 한 거 좋았고요. 일단 잭스가 프리 딜 구도인 거 매우 좋고요. 리신 안 죽고 있고요. 앞라인 안 녹죠. 그림자 솔라리 두 개 못 뚫죠. 엄청나게 때립니다. 그럼 여기서 더빙을 마치고요. 현장에 있는 과거의 코난에게 마이크를 넘겨드립니다. 코난님 나오세요. 삼십 원? 아,
Every life.
뭐죠? 왜 안 나와요 근데? 특히나 쟤는 왜 안 나와? 케넨은 왜 안 나와요? 렐이랑? 일단은 위치 바꿔서 석궁 뛰었습니다. 아까랑 달라요. 일단 우리 트런들 먹혔지만 또 먹었고 먹고 먹고 먹히는 관계. 일라 일라 보여주나? 일라 보여주죠. 일라 일라인 스케이트 나이스. 당 이기는데요? 여기도 더블 킬 내나요? 이겼죠 이게 일단. 무대 복원? 무대 복원 안 터지는데. 아, 렐? 설마 여기서 지려고 진짜 거짓말하지마. 아, 씨. 아, 이거 얘 뜨는 거 맞지? 이러면 얘 뜨는 거 맞죠? 다행이다. 좋아요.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가능해요. 와! 피백 우승 가나요? 오! 피백 우승 한 것 같은데! 나이스!
후루후. 북미 서버 도전기 첫판에서 피백 우승, 전승 우승, 콸콸콸. 이게 한국의 삼첼이다, 이 자식들아. 아!
미션 성공.
아, 감사합니다. 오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나이스. 브론즈 쓰리 삼백십오 점 가져가네요. 좋아요. 이거 <laughs> 한 명 거셨는데 가능해 한 명 걸었네요. 솔직히 이거 좋았습니다. 여기에 거신 반대분들 유챙이님, 시용먼, 진수송님, 효덩이님, 임선비고님 다들 안녕.